여러분, 라반라브가 나왔습니다. 아니, 그때 지난 영상에 봤는데 그래서 공격 그 고스트를 열었는데 나왔습니다. 원거리 고스트 과연 여기서 한번 승부, 승부가 나올까요? 과연? 여기선 안 나왔지만 와, 라발라브를 얻었습니다, 여러분. 요즘 녹화 찍을, 녹화를 안 찍을 때만 좋은 게 나온단 말이죠. 와, 얻었다. 이 라바나브가 진짜 세요. 아니, 뭐 체력이 육백이에요. 네, 여러분. 뭐 얘는 뭐 이제 레벨 거의 해가지고 이제 이 정도인데 라바나브는 거의 일 렙짜리가 삼백. 얘는 레벨 계속해서 삼백. 라바나브 일단 먼저 먼저 일단 먼저 할까요? 레벨? 아직 끼기에는 너무 레벨이 작기 때문에 아직 쓰기엔 너무 작아요, 레벨. 그러니까 일단 먼저 일단 먼저 여기서 좀 플레이 해볼게요. 라바나무니 한번 좀 레벨업 조금 한 다음에. 어? 아니, 제가 실시간 들어오실 때 만약에 실시간 들어오실 때 전, 만약에 저한테 인사를 하려면 채화라고 해주자. 채화 아니면 누나 아니면 채화라고 써주세요. 일단 여기서 됐어. 지금 슬렌더 슬렌더맨도 많이 세요. 도전해봐라. 난 아무것도 두렵지가 않다. 내가 여기다가 뭘 설치할 거거든. 쏴서 쏴서 모시 모시 간지럽구만. 어, 간지럽구만 별로. 아유, 아유 간지러. 어우 간지러워. 어우 간지러워. 뭐야 이 녀석은. 돌목이야? 돌목이 왜 이렇게 약하냐? 돌목이 왜, 왜 이렇게 약하냐? 나 구미호로 빠르게 저기 없애고. 나 불가사리가 좀 데미지가 좀 세니까 그냥 일반 데미지도 센데 장난 아니게 센데. 날려버려! 나올래? 분노! 쏴서! 놔서 놔서 놔서. 일단 버프 받을게요. 버프. 놔서, 놔. 일단은, 어, 일단은, 불가사리 어떻게 해야 된다. 칠 렙. 저 팔 렙 있거든요, 지금. 일단은 좀 그러니까, 일단은 먼저, 일단은 먼저 활 좀 끌어당기고 좀 싸울게요. 나와서, 나이스! 와, 십 년 검수. 일단 두 명 없애고, 일단 얘가 과연 흑진기 팔 렙 때 가요. 어, 와, 진짜. 찡, 띠용, 띠용. 싸사, 오야, 살았다. 안 돼! 큰일 났다. 오이씨. 나 필요 없는데. 나 뭐, 아, 안 돼! 이거, 이거. 음, 어, 알람 울렸네요, 여러분. 일단 알람 울렸으니까, 이제 핸드폰 딱 끄고요. 일단 여기서 이걸 소환하고. 아, 제발 시동기 오지마, 제발. 때리지 마. 안 돼! 아, 지금 데미지 조금 입었다. 두 대. 아, 두 대다. 살았다. 제발 시동기 때려. 어, 아이. 시동기로 때려. 시동기를 좀 때릴게요, 아들. 아, 보여주고 싶어. 이모티콘 다 보여주고 싶었는데, 분명히. 아이씨. 일단 멋진 승리로 끝났습니다. 멋진 승리였다. 이제 여기서 상점에 가서 어, 이제 얻을게요. 어, 어떻게 하냐고요? 여러분, 여기서 어, 근데 라바나부 바로 앞에 있었는데 코앞이었네. 어떻게 하냐고요? 일단 알려드릴게요. 상점에 가는 건 맞아요. 근데 여기서 현질은 안 해요. 바로 여기에 캡슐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서 그 여기서 사는 게 아니라 맞춤 캡슐. 지금 변경 그럼 일단 화면 변경을 해준다. 그러면 라바나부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았는데 안 나왔네요. 아, 살 사이브리다 셨다. 예, 그냥 한 번 더 변경. 제발 라바나부. 맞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주 편하게 레벨업 할 수 있지. 여러분 이거 알아, 이거 몰랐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네. 라바나부가 더 세다. 과연 골목인데 과연 라바나부는 이백이십일, 이백이십일, 이백이십일. 에? 잠깐만. 아, 삼백이십일, 삼백이십일. 아, 조금 더 약하지만 음, 공격력을 쓰니까 음, 껴줄게요. 근데 뭘 빼냐 여기서 근데 생각보다.
캐리비어스는 좀 원거리형이라 좋고, 정목기는 좀 애들 끌어당기는 게 좋고, 슬렌더맨을 부활해서 좀 좋아요. 뺄 게 없는데? 그러면 여기서 뭘 빼는지 잠깐만요. 구미호는 신대여선 빼기 그래. 캐리비어스 빼자. 어차피 몰라. 나는 모르는 일이야. 나이스 그랩. 불가사리 더 세졌고. 일단 해보긴 해야죠. 마리온 토끼, 마리온 토끼는 아름다운 발레 음악 선물에 우아하고 춤출 때만 걸 좋아합니다. 항상 춤추기 추기를 가까이 있는 가편을 고스트를 발로 차 공격할 때도 있습니다. 나 발 차다가 자기 자기가 더 아플 것 같은데. 아니, 해롱 찼다가 자기가 찼는데 그 다음 세게 찼는데 자기가 더 아파. <laughs> 그럴 것 같은데. 나와, 나 바로 소환. 나와? 나서. 나서. 간 라바나 부대. 십렙 대 끝내. 오, 그래도, 그래도 삼 렙 들어가서 지금 구미 끝났어요. 장난 없어요, 많이. 짜서. 짜서! 아, 좀 아픈데? 좀, 좀. 정먹기 일단 저 만티코어를 없애면 원거리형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저기, 저기만 안 깔리면 돼요. 저기만 안 때리면 돼. 제가 원하는 거 나올 때까지 맛있다. 나 만티코어, 만티코어나 만티코어 나온다. 나 낙뢰를 참을게. 낙뢰 참을게요. 음, 참았다. 아, 진짜 이게. 참는다. 한번 더 부활. 내가 방해하지 마. 방해하지 마. 뭐야, 좀 세다. 빠세. 따소기. 한 방이 끝났다. <laughs> 한 방이 끝났어? 일단 만티코어를 추가 데미지도 입힐게요. 따서 최대한 데미지를 좀 복잡하게 만들고. 아, 좀 더 피 없어요. 근데 회복할게요. 공격력 올려주기. 더 강해졌다. 하이. 끝내버려. 몇 초 안에 끝내버려. 안 돼! 아이씨, 살았다. 어이씨고. 일격 사기구만. 나오기만 해봐라. 난 바로 소멸이다. 나오면 너만 손해야.
응, 아우, 간지러워. 미안해, 실내 때 실내로 싸우면 어떡해. 자. 빠르빠. 우린, 우린 느리게 갈 거다. 느리게 깎아봤자 뭐하냐. 누가 살린 누굴게요, 일단. 응, 그래봤자야. 응, 그래 봤자야. 따라. 응, 나 하나면 널 뒤져. 뒤졌어? 그 다음에 여기 딱 하면 분유 아웃. 응, 너도 아웃. 제발, 제발, 가까이 와. 와봐, 와봐, 와봐. 짜사. 게임 끝났고? 음. 어, 저는 친추하세요. 친추하세요. 제일 여덟 시까지. 토요일 날 여덟 시까지. 음. 무명기가 좋은데, 무명기 좋은데? 아, 무명기가 좋은 이유가, 무명기가 배치 설정에 들어가시면 무명기가 그 자기랑 똑같이 변신을 해버려요. 진짜 사기예요. 일 레벨 일 렙짜리로 싸워요, 이렇게. 사기죠. 공격력력, 체력 백, 이동속도 매우 느림, 공격속도 이, 사거리 이, 다일 공격, 공격 대상 유닛, 고용 에너지 허 오, 영 점 오. 아, 호문클러스 쌍둥이. 오이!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근데 유아이가 좀 시온이 별로 안 좋다고 그냥. 아니, 자기가 피가 계속 달아. 근데 근데 애들 때리면 흡수를 하잖아. 근데 빨라 속도가. 그래서 뛰긴 좋은데 공격이 이백밖에 안 돼. 근데 그다음, 그 다음에 타워 공격해도 피는 안 돼. 아, 두억신 진짜 사기예요. 뭐 선했다 그러면 한 번에 쾅 내려와. 쾅. 아니, 한 명씩 때린다고 해도 스플래시 데미지 좀 너무하잖아. 근데 저 두억신보다 쓴 게, 아니 뭐 요름관은 실화냐고. 요름관은 아예 그냥 저건 아예 괴물이 아니라 그냥 저거는 뭐 거의 핵? 핵이라고 해야 되나? 뭐 스플래시 데미지하고 원거리인데 왜 이렇게 세고 오피키어는 제일 사기예요. 아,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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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안 좋은 건 특성이 예언기를 십 초마다 랜덤. 한번 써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어, 딱 십일. 아우, 양, 양. 아, 얻고 싶다. 아, 얻고 싶어. 근데 오피키한 데미지가 영이고 공격 속도도 인데 왜 일부 잘 공격 대 고상대 그다음 고스트 에너지 화원이 왜 일인데 왜 고스트 에언 화원 일인데 왜 힘이 왜 십이 되냐고. 야저리는 뭐 제 생각에 가운데가 진짜입니다. 가운데 가운데가 진짜야. 역시 맞군요. 근데 저기요, 옆에, 옆에 있는 애들을 다 두들겨 맞네요. 그냥 데미지 아주 조금이라도 해야지. 이건 너무하는 거 아니냐? 뭐 항상이라도. 네, 일단은 이 무기가 제일 사기로 합니다. 공격하게 그래. 이 무기가 좀 사기긴 해요. 고스트에서 제일 사기인 게 바로 일이랑 이, 일 위, 이 위, 삼 위만 알려드릴게요. 나 먼저 오, 그냥 오, 사, 삼, 이, 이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일단 오 위 투명기. 투명기는 상대가 있으면 거기서 못 움직이게 구속해버리고요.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 대신 자기가 데미지를 맞죠, 조금씩. 이걸 할 때마다 삼십 피해가 계속 있습니다. 적을 속박할 때마다. 그거 아세요? 투명기는 사실 탈 인형이에요. 하지만 그 현관에 뭐가 들어있는 건 아무도 모릅니다. 일단 오 위 투명기고요. 사 위. 사 위는 바로 무명기. 무명기는 다른 사람을 따라해 똑같이 변해버리죠. 그래서 사기. 그 다음에 삼 위. 삼 위는 여러분들이 야 이거 왜 삼 위야? 이거 나 이거는 거짓말일 거야 라고 생각할 것 같지만 삼 위는 도안. 흑마법사 공격으로 애들 데미지가 백삼십오지만 데미지가 엄청 세. 많이 셉니다. 그 다음에 이 위. 이 위는 거의 가루다. 가루다는 상대를 공격할 때마다 계속 세집니다.
하다가 죽을 때까지는 아니고 일단 이렇게 일 위는 여러분들이 거의 예상을 거의 했을 거라고 믿습니다. 이 위는 어, 레전드 바로 오, 오피키언이 중간 일 위, 중간 일 위에 중간, 중간 일 위 오피키언이고 진짜 일 위는 아 이거 너무 이거는 거의 예상은 못할 거라고 생각하네요. 이거 아닙니다. 이거, 이거 실제로 따지면 이십팔 위입니다. 이십팔 위. 이십칠 위가 얘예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일 위. 말합니다. 삼, 이, 일. 청목혁명. 자기가 죽을 때, 만약에 상대가 싸우는데 자기가 죽을 때만 데미지를 입히죠. 창문형이 거의 좋습니다. 그럼 몰라, 이거 몰라 구독과 좋아요. 당시도 많이 좋아요. 그러면 이름? 거의 뭐였지? 그 뭐였지? 얘 문고 조금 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